어, 비화폰 서버가 확보가 될까? 뭐 되겠죠. 되겠는데 이게 빨리 될까가 문제인 거잖아요. 근데 좀 볼게요. 비화폰, 음, 비화폰, 비화폰 서버는 확보될까요? 어, 아, 근데 되는데 이거 늦게 될 수 있어요. 지금 보면 컵의 오 번, 소드의 사 번, 움직임이 좀 확보가 어려웠었던 거죠. 근데 전차가 나온다. 하나. 어, 움직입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확보는 되는데, 근데 이거 일부만 확보될 수도 있나? 조금 그런 느낌도 있는데? 왜냐하면 교황에 삼 번 완즈 나왔지만 소드에 칠 번도 나왔습니다. 약간 좀 도둑 맞는 느낌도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전부가 다 확보될 수 있을까? 전부 다 확보될 수 있을까요? 어, 전부가 다 확보될 수 있을까요? 아, 되긴 돼요. 돼요. 근데 좀 늦게 될 거예요. 결국은 다 확보된다. 음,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안에도 뭐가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? 한두 달? 한두 달 안에 얘기가 나오고 그거 될 것 같아요. 음. 네. 그러니까, 아, 일부만 포렌식이 됐다고? 아, 근데 확보된 건 다 돼요. 확보된 건. 음. 불가능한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, 없겠지. 음.